안녕하세요. A GOLF 정승진입니다. 여러분이 십팔 홀 동안 라운드를 하면서 가장 많이 쓰는 골프 장비가 뭔지 아세요? 홀당 두 번씩 퍼팅한다는 가정하에 퍼터는 서른여섯 번 정도, 드라이버는 열네 번 정도, 그리고 오십육 도 웨지도 비슷한 정도. 근데 라운딩당 적게는 칠십 번 정도, 많게는 백 번 정도 사용하는 골프 장비가 있습니다. 바로 골프 공이죠. 골프 공이야말로 모든 샷에서 사용되는 유일한 골프 장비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클럽 스피드 그리고 비거리를 생각해서 Z-STAR 엑스브이를 사용하고 있는데, 얼마 전에 에스케이텔레콤 오픈에서 우승을 하신 최경주 프로님은 스릭슨 Z-STAR Diamond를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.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프로들이 사용하는 장비에 관심이 많은 것처럼 저 같은 프로들도 다른 프로들의 장비에 관심이 많습니다. 근데 실제로 각 볼의 특성이나 퍼포먼스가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던 차에 여기 송도에 위치한 키고스에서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어서 스릭슨 지스타의 세 가지 라인업이 각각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, 어떤 상황에서 어떤 볼을 사용하는 게 좋은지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. 만약 실제로 퍼포먼스의 차이가 있다면 저도 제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볼을 바꿔보려고 합니다. 그럼 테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테스트에 앞서 스릭슨 Z-STAR 시리즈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자면, 커버 재질은 우레탄으로 되어 있는데 New Spin Skin Plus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세 가지 모두 쓰리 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Fast Layer 디지 Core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컴프레션은 지스타가 구십이, 다이아몬드는 백이, 엑스브이도 백이로 되어 있습니다. 스릭슨 시리즈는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오늘 테스트에서 지스타와 Z-STAR 엑스브이는 Divide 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Z-STAR Divide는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Z-STAR 화이트 볼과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없기 때문에 오늘 테스트에서는 Divide 볼을 사용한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테스트는 뒤에 보이는 키고스 스윙 머신을 사용해서 각각 볼을 드라이버로 세 번씩, 그리고 칠 번 아이언도 세 번씩, 오십육 도로 세 번씩 총 스물일곱 번의 샷을 한 다음에 어떠한 볼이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드라이버 테스트 결과를 보시면 Z-STAR 엑스브이가 볼 스피드에서도 높은 수치를 보여주었고 캐리 거리에서도 다른 볼들에 비해서 삼 미터 정도 멀리 가는 수치를 보여주었는데, 삼 미터 정도의 차이면 벙커나 해저드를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의 차이가 생길 수 있는 정도라서 유의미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퍼포먼스를 유지하면서 드라이버의 비거리를 늘리고 싶은 골퍼분들은 Z-STAR 엑스브이를 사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다음은 칠 번 아이언 테스트 결과를 보면 가장 눈에 띄는 점은 Z-STAR 다이아몬드가 다른 볼들에 비해서 오백 알피엠 정도 높은 백스핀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참고하실 부분은 Z-STAR 다이아몬드가 높은 백스핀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거리에서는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는 부분도 주목할 부분입니다. 최근에 프로들이 다이아몬드를 많이 사용하는 것도 아마 이러한 데이터 결과가 영향을 줬을 거라고 어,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송곳 같은 아이언 플레이에 관심 있는 분들은 Z-STAR 다이아몬드 볼을 한번 사용해 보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다음은 웨지 테스트 결과를 보실 건데요. 테스트 결과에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Z-STAR 다이아몬드와 지스타가 백스핀은 동일하지만 지스타가 런거리는 조금 더 짧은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지스타의 백스핀이 끝까지 유지되고 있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웨지 플레이에서 정확도와 퍼포먼스를 높이고 싶은 골퍼분들은 지스타를 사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요. 같은 Z-STAR 볼이지만 라인업에 따라서 다른 성능을 보여준다는 점이 참 흥미롭습니다. 예를 들어 코스의 전장이 길다면 Z-STAR 엑스브이를 사용해 보시고요. 포대그린이 많다면 Z-STAR 다이아몬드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A GOLF 정승진이었고요. 다음에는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